안녕하세요. 뽀통이입니다. 오늘은 십 대, 이십 대 남녀 공용 쇼핑몰 일 위 메롱샵에서 구입을 했고요. 어, 메롱샵 고객님께 드릴 소중한 상품이 담겨 있습니다. 조심히 다뤄주세요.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. 쭉 봤는데 어, 뭐냐 후기에서 후기를 쭉 봤는데 이 주나 일주일 걸린다는 후기도 있었는데 저는 이틀 만에 왔고요. 이렇게 그리고 이게 하다가 있다고 이렇게 하는데 저는 더럽게만 하지 하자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. 뒤에는 미리 이렇게 갈아놨죠. 메롱샵 저의 실명이 있어서 그랬고, 이게 총 열 개를 구입을 했는데 여덟 개만 일단 왔고 두 개는 어, 이 영상이랑 같이 해서 올리도록 할게요. 뜯어보도록 합시다. 자, 택봉 잘 못 뜯어서. 아! 짱 이뻐. 어떡해. 어떡하지? 어떡해. 여덟 개가 이렇게 많다니. 저는 거의 다 실물시켰고요. 네, 이렇게 갖고 교환 and 반품 양식서가 왔어요. 갖고 네, 이건 잘 읽어보도록 하겠고요. 저는 넘나 다, 넘나 당연한 것, 이거 쫀쫀이 스트라이프 이거 블랙이랑 핑크를 샀는데 원 플러스 원이라서 두 개를 샀어요. 뜯어봅시다. 착용샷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이게 되게 봄이라서 이제 샀는데 되게 이렇게 잘 늘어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메롱샵에서 이게 왔네요. 그 다음 블랙. 블랙도 엄청나게 예쁜 것 같아요. 진짜 재질도 좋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얘는 약간 비침이 있네요. 약간 비침이 있네요. 안에 티셔츠 입고 입어야 될 것 같아요. 핑크도 비침 있나? 네, 핑크는 잘 없네요. 그래도 안에 추우면 뭐 입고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자체 제작 고민하면 나 진짜 서운하거든 블루 색깔을 샀고요. 이것도 와, 진짜 이쁘다. 이렇게 왔습니다. 되게 크다. 저한테 클 것 같은데 일단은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단독 입고 편에 그 핑크 스몰 사이즈입니다. 구천구백 원이에요. 엥? 어디로 뜨는 거지? 아, 여기다. 반바지.
이쁜 것 같아요. 핑크색이랑 하얀색도 사려고 그랬는데 엄마가 하얀색은 안 된다고. <laughs> 관리를 잘 못해서. 그리고 이거는 미친 헨리넥 넥칼라 사 사이즈 화이트 스몰입니다. 너무 큰데? 머리 붙는 거 진짜 좋다. 수트가 짱 커요. 오, 수트가 너무 큰데? 약간 얘도 티는 안 나지만 그래도 약간 느낌이 있어요. 안에 티나 뭐 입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미친 기획, 미친 하이스, 아, 하이 스키니 진청 스몰이고요. 길이가 맞을까 모르겠네. 아, 길이 안 맞으면 안 되는데. 일단은 허리 사이즈는 맞을 것 같아요. 제가 허리가 이십사거든요. 그리고 제가 진짜 아 이거를 기대했습니다. 테니스 스커트랑 일단은 두근두근 뷔스디에 플러스 스커트 세트 네이비 색깔이고요. 아 진짜 이걸 기대했는데 와, 여기다가 여기 안에다가 하얀색 티 입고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. 이거랑 같이 입으려고 그 뭐냐 그거 산 거, 셔츠 산 거거든요. 이렇게 이것도 착용샷 보여드릴게요. 화면은 검은색으로 나오는데 어, 그 네이비 색깔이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달달해요 테니스 스커트 아웃칼라 삼 사이즈 핑크 스몰입니다. 아 진짜 예쁘다. 와! 짱 예뻐. 제가 초육이잖아요. 그래서 테니스 스커트 안 맞을까 걱정했는데 근데 허리 사이즈가 약간 안 맞을 것 같네요. 안에다 뭐 입으면 되고. 여기 화면에서는 연핑크로 나오는데 그냥 핑크예요. 핑크 색깔.